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람의 나라를 다시 복귀하거나 입문할 때를 기준으로 작업 작성된 직업 순위를 알아볼게요. 이거는 이제 일부터 육 차 승급, 그리고 육 차 승급 이후에 플레이 난이도, 그리고 이제 자본 의존도 등을 바탕으로 작성되었고요. 이거는 이제 랭커나 칠 차 승급 기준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십류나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 순위가 많이 달라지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바람을 복귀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처음 해보시려는 분들에게 맞춰진 순위예요. 그러니까 뭐 피케이 순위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초보자들이 하기에 적당한 순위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일 티어로는 이제 조작이 쉽고 강력하면서 어, 사냥이나 피케이 혹은 뭐 여러가지 부분에서 부분, 부족한 부분이 없는 많은 캐릭터들이에요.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무자본으로 가능하냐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자본으로도 이제 육 차 승급 달성이 쉽고 뭐 막히는 구간도 없고, 이제 이후에 투자를 뭐 자기가 하더라도 이제 이후 흔히 말하는 잠재력이라고 하죠. 포텐셜도 뛰어난 그런 직업들이에요. 어, 전사랑 궁사는 이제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두 수혜자예요. 제일 많이 수혜를 받은 두 수혜자인데, 어, 당연히 들어가, 들어갔고, 신직업이면서도 직접 해보니까 정말 많이 강력하고, 이번에 또 뭐 상향 여러가지 먹은 영술사도 일 티어에 포함되었어요. 이제 초중 후반을 통틀어서 강력한 새 직업이 일 티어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 티어인데요. 대체적으로 무난하고 하기 괜찮지만 이제, 어, 단점들이 조금씩 있고 손을 좀 탈 수 있는 직업들, 이 네 개가 이 티어로 선정되었는데요. 도사와 마도사의 경우는 이제, 어, supporting 직업이에요. 뭐 이렇게 다른 게임에도 서포터 직업들이 있잖아요. 이제 버프나 이런 거 위주로 하고 공격 마법이 있긴 하죠. 그래서 육 차까지는 끼울 수 있지만 이 이후에는 솔로 사냥보다는 파티 사냥이 좀 강요가 되고 이제 그런 게 좀 단점이지만, 뭘 하던 어떤 컨텐츠를 하던 간에 그룹에서 꼭 필요한 직업들이 마도사랑 도사이기 때문에, 어, 수요가 항상 있다. 이제 요거를 생각하면은 마도사나 도사도 하기 좋고, 이제 도적이랑 주술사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나라 하면은 제일 일단 기본적으로 컨트롤이 어려워 보이고 실제로도 이제 손이 아프고 그런 직업들이에요. 이제 그룹 플레이보다는 솔로 플레이 특화가 돼 있고 자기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성능이 많이 달라지는 직업들이죠. 그래서 이 직업들은 사실 초보자보다는 약간 게임 해봤거나 아니면 바람을 한 이, 삼 년 전에 해봤던 분들한테 추천을 좀 할게요. 초보자들은 이제 일 티어 직업들을 많이 추천합니다. 그래서 일 티어와 이 티어 자체가 직업 성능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어, 뚜렷한 단점들이 좀 보이거나 보완점이 필요한 직업들을 이제 이 티어로 뽑았어요.
그리고 삼 티어는 이제 천인이랑 차사인데 현재는 초보자들이 키우기가 좀 어려운 직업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무자본으로 했을 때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천인과 차사의 장, 그 공통점이 뭐냐면은 범위 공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데미지는 약하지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강력해진다는 건데요. 이제 영상이 작성되는 시점에서 이제 마지막 밸런스 패치가 사실 끝났어요. 팔월 밸런스 패치가 끝났는데, 어, 초보자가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삼 티어로 선정을 했고요. 과금을 많이 하면 좋아요. 만약에 데미지가 세고 이러면은 이제 당연히 범위 공격이니까 많이 때리는데 데미지도 세면은 다 한방이니까 당연히 좋죠. 근데 이제 그런 기준이 아니고 이제 적당히 게임을 즐겨볼 기준으로는 천인과 차사는 많이 힘들어요. 이제 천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육 차 승급 컨텐츠 할 때에도 기본적으로 승급 기준들이 높고 뭐 영웅의 길이 스킵되는 과정도 있고 해가지고 육성이 일단 좀 힘들어요. 그래서 오 차 구간에서 정말 많이 막히는데 제가 나르샤 없이도 천인을 키워봤는데 이거는 하다가 포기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래서 육성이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밑으로 좀 많이 내려왔어요. 성능 자체가 별로라기보다는 어, 육성이 좀 힘들다, 이런 걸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이 직업 순위에서는 이제 일부터 육 차 승급 기준을 작성으로 했기 때문에 직업이 어떤 게 별로고 어떤 게 좋다가 아니라 이 직업이 좀 더 내가 하기에 수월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천십구 년 여름 밸런스 패치 같은 경우에는 뭐 실패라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다 성공이라고 해요. 이제 차사가 좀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다른 직업들도 어느 정도 올라왔고, 이제 지금은 쓸모없는 직업이 없다라는 점으로 이제 사람들이 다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게임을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이 기회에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